여름철 냄새나는 화장실, 이것 하나면 뽀송해집니다. 여름만 되면 화장실에서 올라오는 꾸릿한 냄새, 청소해도 없어지지 않아서 답답하셨죠? 이 냄새, 원인을 제대로 제거해야 진짜 뽀송해져요. 첫 번째 원인, 배수구입니다. 트랩 속 물이 말라있으면 악취가 그대로 올라오는데요. 여기엔 커피 찌꺼기가 효과 만점, 악취 차단에 아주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곰팡이와 물때입니다. 특히 변기 뒤 벽면, 실리콘 틈 이런 데에는 식초와 물을 일 대일로 섞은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십 분 후에 닦아내면 곰팡이 냄새도 싹 사라집니다. 세 번째는 습기 제거입니다. 화장실 바닥과 벽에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 냄새가 더 심해지거든요. 선풍기 바람을 오 분 정도 쐬어주거나 사용 후 마른 수건으로 물기만 닦아줘도 확 달라집니다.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작은 그릇에 담아 화장실 구석에 놓아보세요. 계속 냄새를 빨아들이는 천연 탈취제가 됩니다. 화장실 냄새, 집에 있는 재료로 말끔하게 해결하세요. 더 자세한 꿀팁은 제목 위 링크 클릭하시고 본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. 생활 속 꿀정보가 뚝뚝, 꾸리뚝뚝.